안녕하세요. 직업환경의학 전문의 신경석입니다. 고용노동부는 근로자의 건강권 확보를 위하여 사업주의 휴게시설 설치 의무에 관한 별도의 규정이 없었던 점을 보완하여 사업의 종류와 규모에 관계없이 모든 사업장에 휴게시설을 마련하는 것을 산업안전보건법에 직접 규정하고 의무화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모든 사업장은 사업장의 종류 및 규모에 따라 설치 관리 기준에 맞는 휴게시설을 갖추어야 합니다. 여기서 사업주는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는 자를 말합니다. 휴식시간의 개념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휴식시간이란 근로기준법 제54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휴게시간을 의미합니다. 사용자는 근로시간이 4시간인 경우에는 30분 이상, 8시간인 경우에는 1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하며, 휴게시간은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휴게시설을 어떻게 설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휴게시설의 설치 및 관리 기준은 고용노동부령에서 정하고 있는데요. 휴게시설의 바닥 면적은 최소 6제곱미터 이상이어야 하며, 공동시설의 경우 최소 바닥 면적 6제곱미터의 사용사업장 수를 곱한 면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휴게시설의 바닥면으로부터 천장까지의 높이는 모든 지점에서 2.1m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해리포터에서 나온 계단 아래 방 같은 경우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최소 면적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휴게시설 설치 기준 위반이 되며, 다수의 휴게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각각의 휴게시설은 최소 면적 이상이어야 합니다. 특히 사업장별 휴게시설의 최소 면적은 교대근무 및 휴식의 형태와 주기, 이용자의 성별, 동시 사용 인원 등 사업장의 특성을 고려하여 근로자 대표와 협의하여 정합니다. 다음은 휴게시설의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휴게시설은 근로자들이 휴게시간에 이용이 편리하도록 작업장소와 가까운 곳에 위치해야 합니다. 또한 사업장의 휴게시간을 감안해 휴게시설에 도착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길지 않은 충분히 가까운 장소에 위치해야 합니다. 즉, 최대한 가까운 장소에 설치하거나 그렇지 못하는 경우 휴게시간을 늘려야 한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공간 제약 등으로 사업장 내 휴게시설 설치가 어려운 경우 휴게시간이 충분히 보장되는 범위 내에서 노사협의를 통해 사업장 외부에 가까운 곳에 휴게시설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휴게시설로 이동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감안하여 휴게시간을 추가로 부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휴게시설은 화재, 폭발, 유해물질, 분진 및 소음이 노출되는 장소에서 떨어지는 곳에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온도, 습도, 조명에 대한 적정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또한 창문 등을 통해 환기를 시킬 수 있어야 하며 의자가 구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마실 수 있는 식수 설비가 갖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의 사항들을 관리할 수 있는 휴게시설 관리 담당자가 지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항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휴게시설을 다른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휴식시간 중에 휴게 공간이 회의 같은 다른 목적으로 활용되어 휴식을 방해할 우려가 없어야 하며 특정 목적으로만 활용하여야 하는 흡연실, 비품 창고 등은 휴게시설로 인정되지 않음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사무직들만 있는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휴게시간에 업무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로운 휴식이 보장될 수 있는 휴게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다만 휴게시간에 업무 공간에서 어떠한 간섭과 방해를 받지 않고 평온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다면 사무직 근로자에 대한 별도 휴게시설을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끝으로 사업주가 휴게시설을 갖추지 않거나 설치 관리 기준을 준수하지 않는 경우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휴게시설 설치의 의무가 발생하는 사업장은 아래와 같습니다. 과로로 인한 산재 인정의 판단에는 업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업무 시간을 산정하는데 실질적 휴게시간 인정 여부가 크게 작용합니다. 최근에 휴게 공간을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은 사업장에서 뇌혈관 질환이 발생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산재 인정과 관련한 과로 여부 판단에서 휴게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사업주가 휴게 시간을 제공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산재가 인정되는 장시간 업무를 수행한 것으로 판단되었고 해당 사업장에서 발생한 뇌혈관 질환은 산재로 인정되었습니다. 감시 단속 업무 등에서 근로계약상 휴게시간이 규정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휴게시간으로 인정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돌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데 혼자 근무하는 경우에는 휴게시간을 방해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근로계약서에 규정된 휴게시간이지만 상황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경우 산업재해 인정기준 적용과 관련하여 휴게시간이 업무시간으로 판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류상의 시간이 아닌 실제적인 휴게시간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상황 판단에 휴게시설 여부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휴게시설 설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단순히 의무사항 준수를 위한 소극적인 접근보다는 근로자가 자유롭고 편하게 휴식할 수 있는 쾌적한 공간을 마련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일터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